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언니의추억 하경이가 돌아왔습니다. 반가워요. 자, 우리 저희 방송이 그런 콘티가 없고 그냥 그날그날 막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게 좀 많거든요. 그래서 좀 즉흥적인 방송이 많은데, 그렇다면 피디님 오늘 질문 던져 주세요. 그거라면 제가 정말 할 얘기가 많아요. 많은데 왜 그러냐면 그 피디님이 질문하신 그 질문은 지금까지도 저도 같은 질문을 스스로 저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제가 비행을 그만둔 지 그래도 몇 년 됐어요. 근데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결혼도 했고 또 한 가정의 아이 엄마예요. 5살짜리 딸이 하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다들 또 맞벌이 해야 되는 시대기도 하고 굉장히 저도 고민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지금 뭐 현직 그리고 전직 다 누구나 고민하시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차피 현직들도 저도 비행을 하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내가 비행을 10년 그렇게 했지만 이렇게 오래 했는데 내가 이제 요즘 평생 직장이 없다 보니 내가 이 비행을 그만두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때는 또 비행이 너무 하기 싫었다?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맨날 때려쳐 때려쳐 생각을 했었어요. 진짜 하루에 몇 번씩 때려칠까 생각을 하는데 정말 막상 할 게 없는 거예요. 할 줄 아는 게 없어. 너무 슬퍼요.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예요. 저 뭐 연기하다가 이렇게 운 좋게 비행 승무원 해가지고 10년 이상 하고 이것만 하다 보니까 정말 아, 내가 할 줄 아는 게 없구나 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딱 이제 어차피 임신했을 때는 비행도 못하고 좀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임신할 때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쉬었죠, 집에. 근데 제가 성격이 아시잖아요. 굉장히 외향적인 성격이 좀 강해요. 그러다 보니 집에 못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낳고, 아마 이거는 공감하시는 분 많을 거야. 이거는 진짜 애를 낳고 우울증에 걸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왜? 내 자신이 없어지는 기분이거든. 난 밖에서 지금까지 어쨌든 10년 동안 사회생활 하면서 그래도 나름 일을 열심히 하고 살았는데 초반에는 좋았어요. 집에 있는 시간이 초반에는 너무 좋았는데 어느 날 막 정말 육아에 지쳐서 빠져서 내가 있는 내 모습을 보는 순간 막 눈물이 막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왜 여기 이러고 있어야 되지? 이제 정말 인간 김학영, 여자 김학영의 삶은 끝인 건가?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정말 그때 난 앞으로 뭘 해야 되지? 비행을 못 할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또 막상 애를 낳아보니까 못 가겠는 거야. 나는 원래 정말 무조건 비행 복직을 해야지라는 각오와 결심이 있었어. 나 무조건 갈 거야. 그리고 막상 비행을 잠깐 쉬어보니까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laughs> 애만 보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난 비행이 너무 힘들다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애를 낳아서 육아를 해보니까 세상에, 정말 세상에 이렇게 힘든 건 없어요. 아이 보고 집에서 빨래하고 밥하고 티도 안 나.
맨날 맨날 너무 우울했죠. 그런데 그런 찰나에 저도 너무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뭐 저는 예전에 모델 했던 경험도 있다 보니 막 정말 막 찾아봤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정말 딱 생각해보고 막 찾아봐가지고 어떤 되게 유명한 인플루언서 언니가 있어요. 저랑도 지금 이렇게 연락하는데 저는 그 언니를 개인적으로 몰랐고 그냥 이렇게 인스타로만 보던 언니인데 그 언니가 쇼핑몰을 오픈하시면서 새 모델을 찾는다고 이렇게 공지를 띄워놓은 거예요. 그냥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더라고요. 까짓 거 집에 있으면 뭐해? 그냥 있는 사진 지원해보자. 그래가지고 썼어요, 원서. 막 다 원서 써가지고 사진 딱 보냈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면접 보자고. 그래서 언니랑 면접 보고 얘기하고 모델 일을 다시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기를 낳고 근데 또 자주 못하니까 언니가 배려해 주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촬영하고 그 일주일에 한 번 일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내가 뭔가를 할 수 있구나. 콧바람 쐬러 나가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도 하다가 어차피 그 모델 일은 오래 못 하잖아요. 근데 나는 그 모델 일을 하면서 너무 그게 재밌고 좋았어가지고 되게 생각했던 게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구나. 뭐든지 노력해보고 지원해봐야 되는구나. 그리고 여러 가지 어쨌든 내가 뭐든지 도전해보고 시도를 해야지 나에게 뭔가 기회를 주어지는 거를 한두 개씩 깨닫기 시작했어요. 저도 지금까지도 고민을 해요. 나는 앞으로 무슨 일을 더 할 수 있을까? 하고 싶은 일이 너무나 많고 앞으로 우리 인생이 많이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누구든지 공부하고 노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튜어디스들은 그만두고 보통 뭐 하나요?
다른 분들도 똑같죠. 다른 분들도 다들 너무 고민이 많으니까 학원 강사들 되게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대학원 많이 가세요. 대학원들 가셔가지고 이제 교수직으로 많이 가고 싶어들 하세요. 그리고 또 주변에 개인 과외도 많이 하세요. 또 인플루언서도 되게 많아요. 오히려 이제 본인의 약간 외향적인 성격을 잘 살려가지고 뭐 인플루언서도 하시고, 또 학원 같은 것도 소형 학원 같은 것도 개인적으로 차리시는데 소형 학원도 되게 많아요. 근데 보통 승무원 관련 일은 이 정도고 좀 다른 일을 도전해보시는 분들도 꽤 많죠. 오늘은 좀 평소에 저 같지 않죠? <laughs> 저 같지 않고 조금 진정성 있는 저의 말을 하고 싶었어요. 한 번쯤은. 그래서 이거는 같이 한번 고민해봐요. 저도 앞으로 여러분들도 지금 그런 시대라는데 존버 시대? 버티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laughs> 지금 그냥 다 힘드니까 버티면서 열심히 살아보자고요, 여러분들. 그런 걱정, 고민 잠시 접어주시고 또 쉴 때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조금 저희 얘기를 해봤어요.
그리고 항상 궁금한 사항 뭐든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봅니다, 여러분들. 다 보고 아, 우리 악플이 달리기 시작했더라고요.
저도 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 관심 감사해요. 악플 달아주신 것도 관심을 생각을 합니다. 제가 부족한 점 많이 고치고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언니의추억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부탁드릴게요. 언추 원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